사랑해.
네, 솔로 대전에서 승리한 팀은 MATE B그룹의 링가링가 팀입니다.
눈이 너무 이렇게 된다니까. 이렇게 된다니까.
이렇다니까.
진짜 모른다니까. 이렇게 된다니까.
예, 이렇게 되네.
우와.
와, 이렇게 되면.
뭐야?
와,
나이스.
우리 MATE B그룹이 승리를 하였는데 지금 소감이 어떠세요?
제가 A팀에서 여기 왔을 때는 진짜 뭔가 연습도 힘들고 시간도 없고 팀에 있는 형이란 친구가 저한테 가르쳐주고 팀의 분들한테 감사 많이 하고 싶습니다.
특히 우리 장현준 참가자는 계속 승리하셨잖아요.
네.
어떻게 하면 그렇게 계속 승리를 할 수 있죠?
제가 생각했을 땐 유하게 하면 되게 좋은데 또 제가 짤을 하나 생성한 게 있거든요.
어떤 짤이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만 보여주세요.
그만 보여주세요. <laughs> PTSD 나와. PTSD.
하기 싫냐? 이렇게 얘기하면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아.
하기 싫냐?
그만 보여주세요.